상처 먹자고? 아, 그냥 가봐. 싸울 때 치료된대. 아, 쿠쿠이. 미리 치료해주고. 진심으로 즐겨보자. 포켓몬 트레이너 하우가 승부를 걸어왔다. 이 녀석. 덤벼라. 레벨 5일 거 아니야? 아, 7은 좀... 7을 해둘 걸 그랬나? 근데 맞아. 야, 쫄 필요가 없었어. 내가 상성이 우위에 있죠? 왜 쫄았지, 난? 할퀴기. 가렵죠? 물대포? 아프죠? 아, 나 왜 괜히 쫄았어. 그 채로 싸워도 이겼었다. 상성이 일단 내가 유리하니까. 어디서 침을 뱉어, 이게. 클래스가 다르다고. 57 경치 레벨 7 되고요. 오케이. 좋았다. 상금 100원. <laughs> 상금 100원, 씨. <laughs> 상금 100원? 굉장해. 너의 누리공도 멋있다. 파트너도 트레이너도 모두 즐거운 승부를 할 거야. 좋아. 부스팅도 하우도 파트너의 장점을 끌어내 훌륭한 기술을 사용했다. 자, 릴리 마을은 이제부터, 아, 이제 금방이야, 부스팅. <clears throat> 릴리 마을로 가. 하우 지금 승률 0% 찍었죠? 최초로? 승률 0%. 사람입니까? 승률 0% 찍었죠? 지금 하우? 왔다. 도착했군. 릴리 마을. 멜레멜레 섬에 쏘신 포켓몬 카프코코콕을 모시고 있지. 응? 섬의 왕은 없는 듯하군. 또 섬의 트러블을 해결하고 있으려나? 무슨 노래를 부르면서 나가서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일단 집에 돌아갈게. 엄마에게 내 어부를 보여줄 거야. 얘는 이쪽 동네 사람인가봐. 그렇지, 부스팅. 마을 안쪽에는 섬에 쏘신 카프코코콕의 유적이 있어. 인사하러 가보는 거 어때? 혹시 수호신을 만나게 될지 누가 알아? 난 여기서 섬의 왕을 기다리고 있을게. 원래 근데 섬의 왕한테 존댓말 쓰지 않았나요, 이 아저씨? 왜 반말하지? 어? 어? 뭐, 집 겉, 그니까 집의 외형을 보다가 안에 들어가면 싹 달라요. 최신식 인테리어로 무장이 돼 있어, 집이.
어? 야, 여기는 솔직히 첫마을이라 도구 안 줄 것 같으니까 여기 닌겐들한테 말은 안 걸게요. 그냥 지나갈게. 영양가가 없어, 사람들이. 조금 한 두 번째 마을서부터 뭔가 템을 주겠죠? 여기 아까 보여준 그거. 웬 단상. 섬의 왕 한라님은 멜레멜레 최고의 포켓몬 트레이너입니다. 약간 말썽이 생겨서 본인이 낯을 차리라며 외출을 하셨지만, 아, 여기가 그 섬의 왕의 집인가봐요. 이 사람 어디있지? 섬의 왕 뭐 이런 거 알려주고 있어. 마할로 산길. 수호신님을 보러 가는 거니 변덕이 심하겠지만 만나길 비마. 올라갑니다. 맨날 자전거 자전거를 못 탔지. 그 켄타로스 타다가 걸어다니니까 갑갑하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알았어, 유적으로 갈게. 가방에서 나오지 마. 다른 사람들한테 들키면 곤란하잖아. <clears throat> 가방 안에 뭔가 있구만. 그 비밀을 파헤쳐주러 지금 달려갑니다. 예, 녹방을 올릴게요, 따로 유튜브에. 카와이! 귀엽군요. 어머?
저는 닌텐도하고 울산 문집 언제 올지 몰라요.
아이고, 아마 웬만해선 내일 다 오실 거예요. 후원 감사합니다. 깨비참이었죠? 무슨 일? 아, 너는? 넌 누구세요? 저보다는 저 아이를, 별구름을 살려주세요! 살려주러 가야 되겠죠? 깨비참에게 공격을 받았어요. 하지만 저는 트레이너가 아니어서. 당신의 포켓몬 건강 안 싸웠는데? <laughs> 자, 갑니다. 도와드리죠. 어우, 깜짝이야. 바로 오는 거야? 바로 야생전이죠? 후! 뽕. 자, 갑시다. 미즈대포. 특전 안 받냐고? 특전 받을 수 있겠네. 그러고 보니까. 아우야. 물대포. 속도가 후달려요.
깨비참은 1세대서부터 지금까지도 이 정도의 존재감을 그저 영양분에 불과하죠. 실제 배틀에서도 안 보이죠? 그런데 기술의 충격으로 현수교 약해졌을지도 몰라요. 이건 암시가 아닌가요? 이 다리 부러진다고. 네가 가요! 왜 나한테. 아까 두 마리 있지 야, 세 마리 중에서 한 마리 쓰러뜨렸으니까 두 마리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마리였냐? 아! 대폭발! 어?
해외 배송이라 언제 올지 몰라연 내일 올지 몰라연.
그렇군요. 그 무슨 히어로임? 저건 뭐지? 간지죠? 알로라의 소신. 퓨이. 다행이야. 너 또 힘을 사용하려고 예전에도 이러다가 움직일 수 없게 됐잖아. 그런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 이미 쓰지 않았나요, 힘? 아니, 미안해. 그때 너는 나를 구해줬어. 그런데 나는 너를 지키지 못해서. 응? 무슨 일이야? 퓨! 반짝반짝 빛나는 너 왠지 따뜻한 느낌인데? 고멘! 위험한데도 구해주셔서 정말 아리가또. 너는 누구니? 아따시 릴리에 데스. 고래 당신 돌이죠? 참네, 이게 돌이야? 뭐 이딴 돌이 다 있죠? 빛나는 돌? 중요한 물건을 넣었다. 이 아이에 대해서 누구한테도 말해주지 말아주세요. 비밀로. 가방으로 들어와. 9개국어 클래스 지렸죠? 전 유능합니다. 저기 이 아이 어쩌면 공격당할지도 몰라요. 또 갑작스런 부탁이라 죄송하지만 광장까지 같이 가주셨으면 해요. 어우씨! 갈 뻔했네. 바로 오늘 에피소드 1에서 엔딩 볼 뻔했죠? 별거 없습니다. 가요. <clears throat> 어라, 부스팅, 릴리에를 만났구나. 그 아이는 내 조수야. 팔로우 감사합니다. 조수였어. 릴리에, 섬의 왕과 함께 있지 않았니? 한라님 용무가 있다고 외출하셨어요. 저는 기다리는 동안 마할로 산길에 갔죠. 그곳에 릴리에가 만난 게 어제 막 알로라에 이사온 부스팅이란다. 많이 가르쳐주렴. 쿠쿠이 박사님과 아는 사이시군요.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우리 섬의 왕 한라님이 돌아오셨다. 수호신에게 선택받은 남자. 알로라에서도 유명한 포켓몬 전문가. 웅장. <laughs> 풍만하군요. 무슨 일이 있었나? 한라님이야말로 무슨 트러블이 있었던 거예요. 하하하. 안멍이끼리 싸우는데 휘말려서 말이지. <laughs> 뭐야, 그거 말리려고 섬의 수호신이가? 아니, 섬의 왕이 안멍이끼리 싸우는 거 막으러 가는 거야? <laughs> 뭐지? 그래서 릴리에 무슨 일이라도 있었니? 뭔가 가푸꼭꼭꼭이 나는 모습을 봤는데. 저 한라님, 다리 위에서 깨비참에게 공격받고 있었던 별구름을 부스팅님이 지켜주셨어요. 하지만 다리가 무너지고 골짜기 밑으로 떨어지려는 그 순간에 섬의 수호신에게 도움을 받았어요. 그거 굉장한데? 수호신이라고 불리지만 변덕스러운 가푸꼭꼭꼭의 마음을 움직였구나. 쿠쿠이여, 멋진 일이지 않는가. 용기와 상냥함을 가진 그녀는 이미 훌륭한 포켓몬 트레이너군. 아직 포켓몬 바꿔 하루도 안 지났는데? 한라래요, 한라. 이름이 한라야. 알로라에 온 걸 환영한다. 쿠쿠이로부터 너에 대해 들었단다. 만나게 되어 반갑구나. 퓨이. 얘 나와도 되는 거야? 또 나왔어? 한라님이나 박사님은 무슨 일이 있어도 너를 지켜주시겠지만 평소에 가방에 있어. 별구름은 당신이 마음에 들었나 봐요. 저기 포켓몬을 쓰다듬어 주거나 관리를 하면 기뻐요. 기뻐해요. 좋아, 부스팅에게 내가 멋진 선물을 주지. 여기 몬스터볼 10개란다. 포켓몬 도감 더 좋은 거 주셨죠? 통이 크시구만. 이걸로 이제 도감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이 로토무가. 기록되어 있대, 누리공이. 트레이너 패스. 이제 현재 진행도 얘기해주는 거죠. 스토리 진행도. <clears throat> 집으로 돌아가라고 했냐? 못 읽었어, 지금. 집으로 가랬지.
집 가랬죠? 왜? 기다려! 왜 그래, 하우? 왜 그래가 아니야. 할아버지야말로 노래를 부르면서 어딘가 가버리고. 할아버지? 부스팅? 내가 가지고 있는 빛나는 돌을 보여주지 않겠니? 이럴 수가! 할아버지, 그거 설마? 그러고 보니 부스팅은 카프 꼬꼬꼬기 구해줬다고. 그렇습니다. 그렇군. 돌까지 받았을 줄이야. 너는 알로라에 와야 할 이유가 있어서 오는 걸지도 모르겠구나. 부스팅! 돌은 내가 잠깐 맡아두마. 아니, 내일 돌려줄 거야. 너에게도 트레이너의 빛이 나는구나. 꼭 내일 축제에 참가해줄 거야. 내일 축제가 있어요, 보니까. 그럼 부스팅 집까지 바래다 줄게. 릴리에도 같이 가지. 네, 조심히 할게요. 퓨이. 말하자마자 가방에서 나오면 어떡해. 하하하하 웃고 바로 이쪽으로. 어서 오렴 부스팅. 섬의 왕 한라님은 어떤 분이셨어? 어머, 내 포켓몬? 누리? 어머, 튀어나오다니 정말 귀엽구나. 맞아. 너를 도와준 거야? 굉장히 운명적인 만남이야. 너희들 진짜 잘 어울린다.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즐거워져. 누나. 다옹이. 하루 지난 거야? 이러고?